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회사에서 남아서 일을 좀 더 하고 가려고 하는데, 사실 퇴근 시간이 지났으면 집에 가야 되는데 사실 오늘은 집에 가서 할 게 없어. 그래서 배도 고프고 지금 한 일곱 시 이십 분 됐으니까 교촌치킨을 시켜 먹을 건데요. 제가 치킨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교촌에 새로 나온 거 있죠 여러분. 뭐더라? 네, 티비 봤는데 방, 어, 방콕 점보윙 통날개 치킨. 어, 좋은데? 그러면 더 먹기 더 편하겠죠? 자, 이거를 시켜 먹을 거야. 아, 잠깐만, 이거 맞아? 한번 볼까? 이게 R이 있고 S가 있네요. 그죠? R이 있고 S가 있는데 혼자 먹을 거니까 굳이 R까지는 시킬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S를 선택하겠습니다. 어? 이거 또 최소 주문 금액은 만 육천 원이라 돼 있네. 일단 이거 하나 담고, 뭐 담지 여기 사이드 메뉴. 자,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제가 이제 방콕 점보윙 S, 방콕 점보 윙이 S가 만 이천 원, 샐러드는 이렇게 딱 이렇게 주문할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술은 여기 맥주 한 병 정도 먹을 거라서 내려가서 편의점 가서 하나 사와야죠. 이제 치킨이 오면은 제가 이제 해서 이따가 한 잔 하면서 얘기를 할게요. 안다고. 샐러드가 없다고 또 다시 연락이 왔네요. 그래서 그냥 R로 시켰습니다. 일을 하고 있으면 오겠죠. 그러면 올 때까지 저는 하고 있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 여러분. 아, 이걸 왜 보여주지? 자, 이 방콕 점보윙, 이게 제가 지금 사전을 조사했는데 지금 매운맛이라는데 제가 지금 맵찔이거든요. 아, 이게 좀 골치 아픈데 이거. 자, 이 냄, 냄새가 일단은 우리나라 양념 냄새가 아니에요. 이거는 지금 딱 냄새가 딱 봐도 태국이니까. 자, 이렇게 됐어요. 약간 시큼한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시큼하다고 해서 뭐 상했다는 게 아니라 약간 그런 식초 냄새, 뭐 향신료인가? 아무튼 이렇게 있어요. 이게 R 사이즈예요. 이게 이만 이천 원짜리고요. 자, 하나씩 다 먹어. 아, 이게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받침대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일회용으로 내가 좀 구한 건데, 하나, 이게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열 개, 열한 개 정도 들어있네. <coughs> 어우, 씨. 아, 큰일 났다 진짜. 아, 자, 일단 먹기 전에 이거 하나 일단 담을 한번 보고. 음, 아우, 아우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머릿속에서 레드 윙 그래서 좀 계속 지나가요. 이렇게 맵기가 그렇게 생각보다 향은 확실히 좀 일반 치킨에 비해서 좀 세게 왔는데 먹으니까 그런 센 건 아니에요. 생각보다 되게 쌀 줄 알았는데 맛있어요. 아, 진짜로 전 향이 세가지고 아, 이거 큰일 났다 이런 생각했는데 괜찮네요. 레드에서 좀 올라온 더, 더 맵기가 더 있는 거예요.
음, 좀 매콤한 거 먹고 싶다. 그럼 이거 먹으면 돼요. 교촌에서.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냥 레드 드시면 돼요. 근데 왜 닭날개로 이렇게 했을까요? 이게 실제 태국 음식 중에 이런 게 있나요? 태국 음식 중에? 음식 중에? 그래서 닭날개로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걸까요? 제가 사전에 봤는데 그런 얘기는 없어가지고. 맛있다. 약간 먹을수록 더 맛있는 맛? 음. 그리고 먹을수록 매운맛. 그 이유는 양념을 계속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저는 이제 다른 리뷰 보면서 좀 매울 줄 알았는데 맵기 따졌을 때는 그렇게 아, 항상 뭐 신라면 기준으로 봤을 때 신라면에서 일 점 오 단계 더 높다? 완전 이 단계까지는 아닐까? 신라면이 그러니까 일이면 이 점 오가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매운 거 먹으면 마음씩 계속 먹게 되잖아요. 음. 아, 조금씩 오고 있는 것 같은데. 하나만, 하나 먹었을 때 몰랐는데, 음, 옵니다. 그러니까 항상 먹을 때, 이럴 때 먹는 게 뭐다? 무. 이 무가 똑똑한 역할을 합니다. 맵기로 뭐 다른 치킨 타 업체에 뭐 제가 먹은 거, 먹은 것 중에 좀 아 이거 진짜 맵다 매워서 못 먹겠다는 게 뭐였냐면 페르카나의 진짜 매운맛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냥 양념치킨 말고 매운 치킨 페르카나, 그거보다는 덜 매워요. 저 페르카나 그 매운 거 못 먹거든요. 저 진짜 매워가지고. 그렇게 생각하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매워도 먹을만하다. 근데 계속 계속 한다. 난 좀 더 매콤하고 좀 맛있게 먹고 싶다. 방콕 점보윙. 화끈하게 매운맛에 태국의 감칠맛이 살렸다. 이거 약간 이 문구가 음, 비슷하네요. 지금 화끈하거든요. 제가 지금 매운맛이 태국의 이 감칠맛인가요? 좀 맵게 온다 싶으면 뭐지? 막 자극적으로 매운 게 아니에요. 아 근데 이거 조절을 잘했네요. 맵기 조절을. 음, 교촌치킨에서. 왜냐면 교촌치킨에 딱 매운 게 딱 없었잖아요 그동안. 사실 레드도 그렇게 뭐 맵지 않았으니까. 아, 그 뭐 콤보라든지 뭐 오리지널이라든지 이런 종류가 있잖아요 메뉴에. 교촌에. 좀 아쉬운 게 그걸로도 이런 양념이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. 일단 제가 아까 메뉴 봤을 때는 거기에는 없었거든요. 뭐 소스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걸로 따로 소스를 찍어 먹는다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에 이 고추씨들이 있어요. 고추씨들이 붙어있는데 그게 매운 걸 좀 한몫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혹시 제가 다음 여행을 좀 태국이나 대만을 생각하고 있는데 태국 쪽에 좀 가까운데 혹시 제가 오늘 이거 먹은 거랑 태국 여행 가는 거랑 연관이 좀 있을까요? 있나? 한국의 양념 냄새 아니에요? 제가 이걸 왜 정확히 하냐면 제가 원래 좀 마라탕이나 이런 거 잘 안 먹거든요. 잘. 그러니까 그런 냄새 있잖아요. 똠양꿍이라고 그러나? 모르겠어요. 그것도 제가 안 먹은 것 같아요. 기억이 없어요, 제가 그거에 대한. 그래서 그 냄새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우리 이걸 계속 이제 맡으면서 먹어야 돼요. 어? 당연, 당연한 말 한 거예요, 근데. 음. 그래서 저도 좀, 좀 낯설어요, 좀. 이 냄새랑 이 맛이. 하긴 맛은 다 다르죠. 메뉴가 다른데. 이쯤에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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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콜라 또 카메라 다 튀었네. 아, 한번 정화해야죠. 다 이쯤부터. 아, 오늘도 일 좀 아까 마무리하고 지금 시간 지금 아홉 시, 눈이 안 보여 갑자기. 아홉 시 구 분이네. 갑자기 많은 생각이 드네요. 꼴값인가? 어? 그렇다면 이쯤에서 한잔 해야죠. 으아씨, 흔들지도 않는데 왜 나오는 거야 이거. 이쯤에서 이쯤에서 열심히 했으니까 보상. 오늘 하루가 기분이 어떠냐 물었을 때, 아, 누가 그러던데 오늘 하루가 힘들었다 뭐 이러면 뭐 내가 이걸 어디서 들었는데 오늘 하루가 어땠냐 이렇게 딱 오면 술자리에서 오늘 좀 힘들었습니다. 아, 그럼 오늘 보람찬 하루를 보냈다. 딱 누가 그래. 이거 내가 어디서 봤지 이 내용을? 아, 아니, 아니, 아, 이건 또 이쯤에서 또 해야 되니까. 아, 역시 맥주 먹으니까 또 올라오네. 어쩔 수 없어요. 올라오니까. <clears throat> 아, 교촌이라고 딱 하면은 그 간장 베이스의 그 이미지 떠올려서 그 맛이 딱 떠오르잖아요. 완전 탈바꿈한 맛이에요. 음. 아, 그리고 맵찔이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매운맛이다. 이거 딱 정확하네. 제가 지금 보니까 그 태국 그 향 있잖아요, 향. 내가 그 향에 내가 좀 살짝 거부를 하네. 내 몸이, 내 코가. 이게 맛은 괜찮으나 그 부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이게 보니까 그 중에도 저도 약간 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쪽을 하나 더 먹었지만 양은 좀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이 정도 크기에, 이 정도 크기에 다 한 열한 개가 들어있으니까 날개가 양은 지금 내 체감상 느끼는 건데 한 마리에서 좀 더 양이 많다? 지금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. 어, 왜 배부르지? 맥주를 먹어서나? 이거랑 같이? 탄산을? 아까 간식을, 아, 제가 샌드위치를 먹었네요. 회사에서 간식을. 그래서 아, 아무튼 아, 결론은 그 완전 맵진 않고 신라면보다 일 점 오 단계를 더 맵다 생각하시고 두 배 정도의 맵기는 아닌 것 같고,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<coughs> 아까 제가 그 좀 향, 양념 냄새죠. 근데 이게 좀 안 맞는 사람들 먹기가 좀 완전 뭐 거부감이어도 약간 뭐 그런 건 아닌데 계속은 힘들 수도 있어요. 이게 먹다 보면 약간 제가 좀 그런 케이스인데, 그래도 일 마치고 맥주 한잔 하면서 치킨도 또 리뷰도 하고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다음에 할 때는 맥주를 먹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안녕. 이 맛이야. 한국인의 익숙한 냄새와 한국의 익숙한 맛.
안다고.
Yeah.